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소상공인 금융지원 플랫폼, 통합 플랫폼을 만든 이제 소금지금 팀의 이옥철.
곽민영입니다.
네, 소상공인 분들이 금융지원을 받을 때 쉽게 비대면으로 언택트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핀테크 금융 통합 플랫폼입니다. 네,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그 금융인들인데요. 현장에서 걷고 있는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소상공인분들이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 아이디어를 구체화해서 발명했습니다. 예.
그 고객들이 자주 찾아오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핀테크와 연결지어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나갈 생각입니다. 직장 생활의 활력소다.
직장 생활의 활력소다.